안녕하세요. 뉴스 빠르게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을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십삼 일 방송된 엠비엔 속풀이쇼 동치미는 너는 내 아들이랑 결혼해서 좋겠다라는 주제로 토크가 진행되었습니다. 이날 출연한 김가연은 남편 임요환과의 일화를 밝혔습니다. 김가연은 남편을 고부관계에서 항상 넌 빠져하고 빼는 스타일이었다. 그런데 최근에 한번 자기 역할을 하더라라고 운을 떼었습니다. 김가연은 그간 시어머니가 제사를 해왔다. 그러다 많았던 제사를 일 년에 네 번으로 줄었었다. 그리고 전 서브를 했다. 그런데 이번에 남편이 제사를 우리가 받아오자고 하더라. 어머니가 무릎과 허리 수술을 하셔서 상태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김가연은 제사는 나에게서 끝나고 우리 자식 세대는 제사가 없는 세대니까 나는 받을 수 있다고 했다. 네 번의 제사는 내게 버겁다. 남편이 중간 역할을 안 하면 합의가 안 되니 제사를 줄이고 날짜도 맞춰오라고 이야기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어서 김가연은 남편 임요환이 해외를 많이 간다. 남편이 없는데 내가 제사를 할 수는 없다고 이야기하고 날짜를 맞추고 한 번으로 제사를 통합하는 게 좋겠다라고 남편에게 이야기했다고 전했습니다. 결국 임요환이 날짜와 횟수를 혼자 해결해왔다는 김가연은 어느 정도만 던져줬는데 자기가 아버님 어머님과 이야기해서 만들었더라. 지금까지 넌 빠져했던 남편이 완벽한 해결책을 가져왔다. 앞으로도 시켜야겠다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남편이 사십 대가 되니 이제야 세상을 알기 시작했고 가족이 굴러가는 과정에서 자기 자리를 찾은 것 같다며 임요환을 자랑하였습니다. 남능미는 아직 멀었다. 남자는 육십 넘어야 철이 든다라고 이야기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에 김가연은 남편은 집안에서 아무도 안 시키고 자기 일만 하라는 번외적인 인물이었는데 이번에 집안일에 스며들어오는 걸 느꼈다. 이번에 가장이나 하고 감동받았다며 임요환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